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팔일 일월입니다. 오늘 제가 열 품종을 준비를 했는데요. 명명품 오 종이고요. 무명 오 종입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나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벌버티기입니다. 작은 작은 종자목입니다. 이 번 주금소심 태홍소입니다. 작은 깔끔하고요. 종자목입니다. 삼 번 무명 환엽성 중투입니다. 어, 변이 좋고요. 압성이 정말 좋네요. 사 번 무명 산반입니다. 입변 산반인데요. 벌버티기입니다. 어, 벌버티기인데요. 한 촉과 쫑대 하나 있습니다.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변이 예쁘네요. 오 번 호피반 정일품입니다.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네요. 육 번 산반중투입니다. 어, 모촉에도 산반무늬, 산반중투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어, 신화 정말 예쁘게 발현, 발현이 되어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정말 예쁩니다. 칠 번 산반두와 동련입니다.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산반무늬 화려하게 발현은 안 됐지만 잎장마다 산반무늬 잘 발현은 됐습니다. 자기 건강합니다. 팔 번 무명 산반호입니다. 잎장마다 호줄은 잘 발현이 되었고요. 종자성이 아주 좋습니다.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가 되기도 하고요. 입실하여 배양해서 좋은 꽃 피워보십시오. 구 번 무명 중투화 소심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신화 두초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중투무늬 잘 발현이 되어서 성장을 하고 있고요. 확실하게 중투화 소심은 핍니다.
십 번 일본 맹맹품 산반중투 질부금입니다. 작 상태 산반중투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어, 꽃이 이경이 있습니다. 일 번부터 치수와 벌버, 뿌리 상태, 금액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어, 현재 작은 벌버티기인데요. 어, 작은 작은 종자목입니다. 어, 전진 한 촉이고요. 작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네요. 그리고 벌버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사 점 오에 영 점 오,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단엽복륜 신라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신라 뿌리입니다. 아, 뿌리 길다랗고요. 뿌리 두 가닥입니다. 벌버티기입니다. 아, 작은 작은 종자목입니다. 벌버 하나 있고요. 신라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 주금소심 태홍소입니다. 어, 태홍소는 주금소심인데요. 하행이 정말 좋습니다. 현재 작은 두 촉 전진 전진이고요. 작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또한 벌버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십이 점 오에 영 점 팔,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주금소심 태홍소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태홍소 뿌리입니다. 아, 뿌리 괜찮습니다. 가닥수 많고요. 검은 뿌리지만 단단합니다. 또한 벌버 하나 있고요. 어, 엽은 깔끔하고 좋습니다. 주금소심 태홍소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 환엽성 중투입니다. 어, 초세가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병과 압성이 좋네요. 전진촉은 녹대비도 좋고요. 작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치수는 십이에 영 점 오 모촉 치수이고요. 그리고 신화 치수 오에 영 점 팔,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환엽성 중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환엽성 중투 뿌리입니다. 아, 뿌리 총 짧은 뿌리 포함해서 총 여섯 가닥이고요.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또한, 어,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네요. 어, 신화 현재 성장 중에 있고요. 엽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어, 신화에 아직 뿌리를, 신화가 아직 뿌리가 안 내렸는데요. 어, 금방 내릴 것 같습니다. 환엽성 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사 번 입변 산반입니다. 아, 초세가 예쁘고요. 까랑까랑한 힘이 있네요. 그리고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벌버튀기이고요. 한 촉과 쫑대 하나이고요. 또한 벌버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오에 영 점 팔, 금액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입변 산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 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건강하니 좋네요. 또한 벌버 하나 있는데요. 벌버튀기이고요. 벌버튀기에서, 어, 신화 한 촉과 쫑대 하나를 받았네요. 작은 깔끔하니 좋고요. 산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엽성도 까랑까랑하고요. 입변 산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오 번 호피반 정일품입니다. 아, 엽성에 힘이 있고요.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네요. 세촉인데요. 모촉은 잎장수 두 장이고요. 이 끝이 잘렸습니다. 치수는 십일에 영 점 칠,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모촉에 잎장수 잘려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호피반 정일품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정일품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건강합니다. 끝으로 생장점도 살아있네요. 그리고 세촉인데요. 어, 모촉은 잎장이 끝으로 두 잎장 다 잘렸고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은데요. 전진촉은 화려하게 호피무늬 잘 발현해서 올라오고 있네요. 호피반 정일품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육 번 산반중투입니다. 어, 잎장마다 산반중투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화는 정말 화려하게 산반중투무늬 뽐내고 있네요. 변이 깔끔하고 좋습니다. 한촉과 신화 하나이고요. 벌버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십오에 영 점 칠오, 금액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무명 산반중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도 피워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산반중투 뿌리입니다. 아, 뿌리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가닥수 많고요. 어, 검은 뿌리들은 단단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어, 엽은 깔끔하, 깔끔하니 좋고요. 산반중투 무늬 모촉에도 신화에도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산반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칠 번 동련입니다. 동련은 산반두화이고요. 어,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진청의 엽성으로 안으로 오가 있고요. 그리고 어, 잎장마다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네요. 어, 화려하지는 않지만 잎장마다 발현이 잘 됐고요. 종자성은 괜찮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 깔끔하니 좋습니다. 아주 건강하고요. 어, 촉수는 두 촉이고요. 치수는 십사 점 오에 영 점 칠오, 금액은 삼십오만 원입니다. 산반두화 동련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동련 뿌리입니다. 아, 뿌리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많고요. 뿌리 건강하니 좋네요. 그리고 엽은 산반중투, 아, 산반무늬, 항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엽성도 까랑까랑하고요. 동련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팔 번 무명산반호입니다. 아, 엽성이 좋고요. 잎장마다 산반 호줄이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호줄은 잘 발현이 되었네요. 아, 전진에도 산반 호줄은 잘 발현이 되었고요. 종자성이 좋습니다. 촉수는 네 촉이고요. 벌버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십구에 영 점 팔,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무명산반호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좋은 꽃도 피워보십시오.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산반호 뿌리입니다. 아, 뿌리 검지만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고요. 단단합니다. 아, 그래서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벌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뿌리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네요. 어, 엽은 깔끔하고요. 산반 호줄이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모촉에도 잘 발현이 되었고요. 신화에도 호줄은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종자성이 좋네요. 무명산반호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호줄을 중투로 한번 터트려 보십시오. 구 번 중투화 소심입니다. 아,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힘이 있습니다. 진청의 엽성으로 엽이 빳빳하네요. 그리고 신화 두 촉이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두 촉자 잘 내리고 있고요. 신화에는 중투문이 소출되면서 올라오고 있네요. 현재 어, 꽃사진은 없지만 확실히 중투화 소심이 피고요. 한 촉과 신화 두 촉, 그리고 치수는 십오 점 오에 영 점 팔 모촉 치수입니다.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무명 중투화 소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도 피워보십시오. 중투화 소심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건강하네요. 그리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고요. 어, 배양 상태가 좋네요. 어, 엽은 어, 신화 두촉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중투문이 잘 발현이 되었네요. 확실히 중투화 소심은 맞고요. 중투화 소심 입실하여 촉수도 눌러보시고요. 좋은 꽃 피워보십시오.
십 번 질부금입니다. 질부금은 일본 산반 중투이고요. 어, 잎장마다 산반중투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어, 엽성 또한 강엽으로 나왔고요. 정말 예쁩니다. 어, 두촉과 신화 두촉인데요. 신화 큰 신화는 화려하게 산반중투 무늬를 뽐내고 있고요. 작은 신화 포트 위로 올라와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신화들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또한 꽃이 이경이 있습니다. 여기 일경이 하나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또 일경이 하나 보입니다. 치수는 이십일 점 오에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아, 잎장에 데미지가 있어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산반중투 질부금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엽의 전시회에 동락난 부분으로 출품도 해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질부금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어, 화분 전체에 꽉 차서 어우러져 있네요. 어, 배양 상태가 아주 좋고요. 그리고 꽃대가 두 개 보입니다. 아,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산반중투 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신화 하나가 지금 성장 중에 있는데요. 어, 신화에도 뿌리는 잘 내리고 있고요. 산반중투 무늬 화려하게 잘 들어서 뽐내고 있네요. 질부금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칠월 이십팔일 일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필요한 품종 전화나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즐겁고 가족과 함께 편안한 휴일 보내시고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